말 뭐로 할 거야?
내가 먼저 할 거야.
아니, 지영아, 이번에 말 뭐로 할 거냐고.
이걸로 할 거야.
뭐 이거? 쿠루미로?
이거 다 덮을 거야.
아니, <laughs> 야, 이거.
던질 거야.
아니, 잠깐, 너무 커 이거 말이.
괜찮아.
뭘 이렇게 막무가내야.
아싸 아싸.
오, 윷.
오늘은 설날을 맞이해서 윷놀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
아, 윷놀이 한다고? 오, 재밌겠다. 이건 뭐 들고 있는 건 뭐야?
말! 말인데 일단은 어제 만들었던 건데, 오. 오!
아, 이거 윷놀이 말이라고?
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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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었던 건데 그냥 이게 할 게 없어서 그냥 어제 만들었던 거 이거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된 거.
어.
이거
안 보여. 근데 너무 흔들면 안 보여.
봐봐. 뒤로 와. 아니, 이거 이거.
어, 알았어. 자, 그러면 말을 그, 그 윷놀이 할 건 어디 있어? 윷놀이 보여줘야지.
반.
어, 이거 윷놀이 판이고 또
말. 말.
말이고 또
말.
뉴스 어 있어. 뉴. 아, 거기 있네.
윷.
어.
윷. 여기 여기 트렁크 말.
히, 엄청 크다.
여기 여기
어.
그리고 여기 또 말.
트렁크가 말이야. 근데 근데 건이는 여기 트렁크가 말이야. 이게 말이야, 건이는.
트렁크가 아니고 탱크 아니야? 탱크?
에이, 진짜 누가 몰랐지 그 사람이.
<laughs> 탱크 아니야? 자, 알았어. 한번 해보자. 자, 이제 순서 정해야지.
자, 시시시작. 안 나와준다 가위가위보.
안 나와준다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어, 다 가있네. 누가 일 등이야?
나 안 나와준다 가위가위보.
그럼 언, 어.
아니, 가위가위보.
어, 좋았어. 자, 그러면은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누가 먼저 할 거야?
유 모 유 모 유.
지영이? 어. 자, 던지세요.
오예.
개, 개.
오. 아, 도잖아.
어, 도, 도. 어, 미안해. 도. 어, 어, 도. 오케이.
내 차례. 내 거는 잡지 마. 응.
자, 이제 지혜.
너도 안 잡고 강찬 거랑 강건 거랑 언니 거 잡아.
지혜 던져.
모.
뭐야, 뭐야? 걸?
걸.
걸, 걸.
두 개 걸. 내 차례야.
오케이. 자, 찬이.
강찬 너는 잘할 수 있어. 모 아니면 윷, 모 아니면 윷, 모 아니면 윷.
개, 개. 찬이 로봇 태권브이.
개.
야, 꽉 찬다.
개.
<laughs> 어?
엄마.
꽉 찬다, 꽉 차. 어?
아. 아빠. 그래.
도, 개, 개. 어딨어? 야, 어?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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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어, 와, 지혜 어떻게?
한 번 더.
어. <laughs> 지혜야, 어떻게, 어떻게? 어?
아니.
개.
개. 도, 개. 아!
오.
안 진다. 어? 보자.
그 다음에 찬이.
나 완전 백도 남겼지.
던지세요. 개.
뭐야?
로테컨보이 도개 앞으로.
도개.
그렇지. 오, 좋아.
나 언니 너무. 어? 근데 왜 찬이가 해? 내가 지영이 다.
아, 순서가 바뀌었네. 잠깐 찬이 그러면 다시 백.
백도 했어요. 너 개잖아.
어, 여기였지, 여기. 어, 여기였었어. 어. 어, 미안해. 순서가 바뀌었네. 자기 순서를 잘 챙겨야 돼.
아, 누나 개 나오면 안 되는데. 개 나오면 나를 잡는 건데.
아빠 편집해야 돼.
<laughs>
자, 자, 내가 일단은 뭐 나와?
잘못 던지면 편집해야 돼.
지영이를 일단 잡아봐.
잡는다고? 지영이 잡으려면 뭐 나와야 돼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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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와야 된다.
개. 어, 어떻게?
찬이 가자.
찬이 로, 로봇 태권브이 잡혔다.
바이바이. 야, 어떻게 찬이야, 너가 이겨야 되는데.
거대로 시작했어.
할 수 있어, 전텐. 언니 한 번 더 해야지.
거대로
잡았잖아. 아.
어, 맞아. 잡으면 한 번 더 하는 거야. 맞아.
그냥 까먹으면 이게 하기 없지.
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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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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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
뭐야? 와, 걸. 어, 어떻게 걸.
도.
걸. 도개, 걸.
도잖아.
아니야, 걸이지. 오, 지영이 잡혀, 지영이 잡혔어.
뭐 나랑 같이 있어.
<laughs>
너 언니
내가 누나를 잡 걸, 걸.
찬이. 걸. 로봇 태권브이 출동. 걸, 좋아. 오, 지- 오, 진짜 윷놀이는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.
진짜 이런 로봇이 있었어.
그치? 자꾸 잡히고 막 이래가지고, 그치?
아, 진짜 목소리가.
목소리 왜?
내가 박치기 할 거야.
근데 이거 한 번 하면 이제 끝난 거야?
야, 아, 누나가 이기면 돼.
아니, 들어, 들어와야지.
아니.
그럼
두 바퀴.
한 바퀴 왜, 한 바퀴.
누나, 누나, 누나,
도 아니면, 아니 도가 아니라 윷 아니면 뭐.
지혜 누나 잡어.
와, 뭐 나왔어? 와, 잠깐만.
뭐야?
어, 잡았어.
어, 예, 잡았다.
와! 두 번 해야 돼.
<laughs> 어, 맞아.
한 번 더. 나 두 번 해야 돼.
<laughs> 어, 잡았어. <laughs> 우와, 대박.
와, 지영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?
와.
나봐.
자꾸 잡히는구만. 걔, 어디로 갈 거야? 그쪽으로?
도, 개, 한 번 더.
어, 아니야, 그만해야지, 이제.
아니야.
아, 두 번 한 거잖아, 지금.
응? 아닌데.
어, 아, 이거 잡은 다음에 한 거잖아. 어.
아, 누나 차례.
오, 이제 갑자기 일 등으로 올라섰어.
누나 차례야.
<laughs>
아, 너 차례구나.
아니, 누나.
맞아. 와, 근데 이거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.
아니, 그래도.
개, 개, 출발.
어, 찬이 뒤에.
어.
아우, 뒤에.
찬이 한 칸 뒤에. 진짜 거리였으면 좋았을 텐데.
근데 나 백도, 백도, 잡, 백도 하면 누나 잡는 거야.
어, 맞아.
백도 걸리지 마라.
어?
우와, 유 나왔어, 유. 한 번 더 할 수 있어. 한 번 더 할 수 있어.
누나 잡을 거야. 백도로 누나 잡아야 돼.
어, 뭐야, 이미 유 나왔는데 또 백도로 잡어.
나는 백도면은 나 못 잡아.
백도면 누나 잡는 거지.
지치 유 나왔잖아. 한 번 더.
개. 그럼 올려, 올려.
도, 개, 걸, 육, 뭐? 모, 아니야, 유, 도, 개.
윷하고 개.
나 이쪽으로 가도 돼요?
여기, 여기. 유,
이쪽으로 가도 돼요?
개. 아니, 이리로 가야 도, 개.
이쪽이야. 이쪽이야.
거기 간 다음에 이쪽으로 올라와야지, 이쪽으로.
응? 왜?
도, 개. 도, 개, 걸, 윷.
찬이가 정, 찬이, 찬이가 정해야지.
어.
나 이쪽으로 갈래.
이쪽으로 갈 거야, 이쪽으로 갈 거야?
어.
이쪽.
어.
이쪽에서 정.
도, 개, 걸, 윷. 한 번 더. 한 번 더.
너 이쪽으로 가야
그렇지, 오케이.
한 번 더 해요?
아니, 아니.
아니,
됐어. 지금 두 번 했잖아.
됐어. 아, 누나 잡았으면 내가. 아.
어. 찬아, 너 글로 간 거 잘못 간 걸 수도 있어.
왜요?
지영이 누나가 도, 개 나오면 잡히잖아.
잡을 수도 있거든. 진짜네?
걸. <laughs> 야, 너네, 야, 그게 위험하다, 야.
아, 뭐야!
<laughs> 야, 오, 불안불안하다. 둘 중에,
하나크는 잡힐 뻔했네.
어, 근데 그 사이 나는 또.
둘 중에, 둘 중에 한 명 잡힐 수도 있어.
또 잡고 한 번 더 하면. 근데 내가.
아니, 둘 중에 한 명 잡힐 수도 있어. 와.
근데 넌 잡으면 안 되는 거란 말이야.
개.
유.
어, 그렇지.
아.
야, 찬이가 만약에, 찬이가 도 나오면 잡히는 거야.
이게 그걸 피해.
잡혀라. 아, 맞다. 찬이가 잡히는
개. 와, 한 칸 앞에야. 어, 불안불안하다.
얘는 지영이가 이제 더 나와야 돼.
아, 누나가 나 안 잡았으면.
그렇지.
잠깐만. 아, 근데 나는 지금
지영이,
누나, 누나, 누나가 나 안 잡았으면 좋겠어? 아니면 잡았으면 좋겠어?
안 잡으면 좋겠어. 당연히 언니만 잡아, 지금.
<laughs> 언니만 잡아. 도 나오면은, 도 나오면은 이것도 잡히네.
얘 나와. 얘 나와.
더 나면 안 되는데.
얘 나와.
뭐야, 뭐야, 뭐야.
어, 예.
개, 개.
개, 개, 개.
오, 다행이다.
<laughs> 도, 개.
오.
와, 불안불안하다. 지하철이 아니야?
오씨. 와, 진짜.
누나 왜 자꾸 하는 거야?
우와, 진짜. 우와, 진짜 힘들. 나 힘들어. 언니가 돌진해. 언니, 어떻게?
어! 내가 이렇게.
내가 오.
내가 누나 걸 그냥 백도.
개. 뭐 하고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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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그럼 딱 봤다가 이렇게.
뭐!
뭐야? 걸, 걸.
도, 개.
아니, 글로 못 가지.
왜?
이, 이쪽으로 가야지. 여기서 멈춘 다음에 이렇게 갈 수 있고, 여기서 안 멈추면 이렇게 가야지.
근데 지영, 근데 찬이는 바로 이렇게 가는
아, 여기서 멈춘 다음에 간 거야.
맞아. 그래?
도, 개 나온 다음에 육 간 거야. 어.
어, 언니 어떡해. 삥 돌아서.
찬이. 우와, 뭐 나왔어? 어, 잠깐만. 그럼 끝난 거 아니야?
몰랐네.
도, 개, 걸, 유, 모. 아, 아직 여기까지거든. 한 번, 한 번, 한 칸, 한 번 더 와야 돼.
한 칸 더 가야 돼.
한 번 더. 어, 어차피 한 번 더 해야 돼. 어.
찬이가 이겼네.
아니야, 나 백도 나올 수도 있어.
맞아. 백도 나오면.
아, 백도 나오면 재밌겠다.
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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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
<laughs> 걸. 자, 로테건부 일 등. 로테건부 일 등.
그 다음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거냐?
어, 어, 어.
로보트가 일 등 했다.
어? 지영이 백도.
오, 이게 백.
백도. 지혜.
짜잔! 내 로보트가 일 등 했다. 누나가 역전하고 있었는데 내가 역전했다. 누나가.
내 찬이야, 나 울어. 아니야, 내가 이길 수 있어.
아, 진짜 여기서?
응.
그럼 막 유, 유 타고 뭐, 뭐하고 막 나와야 될 것 같은데, 그러면?
걸. 아, 근데 이쪽에서 이쪽으로 가면 근데 만약 이, 이렇게밖에 못 가잖아.
야, 천이야, 나 이거.
이쪽 멈춰야지, 이렇게.
아유, 아유, 아유. <laughs>
어, 멈춰가면서. 어, 그러면은 독에 걸, 걸, 걸로 하면 되겠다.
안 돼, 걸 나오면 안 돼.
아니, 걸나오면 지영이가
걸 나오면 안 돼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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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백도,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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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걸.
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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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,
뭐 나와라, 뭐.
아니, 걸이 나와야지 더 유리하지.
백.
뭐야, 뭐야, 뭐? 한 번 더. 한, 한 번 더 던져.
내가 좋은 걸.
뭐, 와.
고개 걸려.
아니야, 지영아, 막 안 가도 돼.
어?
한 번에 움직이면 돼, 한 번에.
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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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,
<laughs>
이렇게 됐어.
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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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
던지세요. 뭐야, 어떻게 됐어? 어, 이거 이렇게 하면 돼. 도개 걸 갔다가 도개 걸륜 모. 와우.
누나, 누나 뭐 나오면 돼, 뭐. 알겠지? 누나 뭐 나와라.
야, 지영이하고 찬이하고 편이야? <laughs> 뭐야? 어, 윤 나왔어. 어떻게 되는 거야, 여기서면? 도, 개, 걸, 윤.
고개 걸려.
개 걸려.
자, 한 번, 한, 한 번 더 남았어.
아, 이게 오!
어, 한 번 더 남았어.
내가 졌다.
내가 이겼어.
아, 여기서, 여기서, 그럼, 여기서 도 나오거나 백도 나오면은,
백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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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도.
개.
두 개.
윷놀이가 이렇게 재밌는 놀이인 줄 몰랐는데요. 앞으로 기회 되면 계속 할 것 같아요. 구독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